안녕하세요. 다재다능만능아재입니다. 제가 최근 테슬라를 이제 계약을 하고 이제 영상을 한 3개 정도 올렸는데, 아무래도 이 모델 Y가 계약자들이 다들 답답해 하시는 부분이 많아서 제가 올렸던 영상에서 그 고객센터에 연락을 하는 방법, 연락했던 내용들을 알려줬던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참고로 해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봐주신 것 같아요. 근데 또 역시 아직도 이 모델 Y 계약자들은 그 답답함이 해소가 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전기차를 사면서 뭐 하나부터 열까지 뭐 속 시원하게 돌아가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계약부터 시작해서, 계약부터 이 딜러가 없이 내가 알아서 홈페이지 들어와서 보고 그냥 다 딱딱딱 눌러가지고 계약하는 거, 또 어쨌든 뭐 낯설기도 하고, 그리고 뭐 딜러가 있으면 딜러한테 뭐 여러 가지를 물어보고 할 건데, 요거는 뭐 내가 인터넷을 알아서 찾아보고 뭐 이 모델 Y가 크기가 얼마고, 뭐 물론 이제 시승할 수 있는 시승센터도 있고 하긴 하겠지만, 뭐 일단 지금처럼 당장 계약을 해야 되는 상황이 이제 갑작스럽게 생기는 바람에 생기면은 미리 어쨌든 자동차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던 사람들은 갑자기 계약하기도 못하고, 그래서 막 알아보고 허겁지겁 이렇게 여러 가지 영상들을 보고 그 다음에 이게 마음에 들면은 계약을 빨리 선택을 해서 해야 되는 상황이 이제 벌어지는 건데, 이제 초기 계약은 이제 거의 다 끝났다고 봐야죠. 지금 이제 수요일이니까 지난주 금요일부터 해가지고 5일간 이제 그런 계약했는데, 그런데 지금도 여기에 지금 테슬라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홈페이지에서 눌러보면은 아직도 주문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지금 모델 Y 해가지고 지금 주문을 받고 있죠. 그래서 쭉쭉 내려가서 결제하기를 누르면은 결제가 됩니다. 그래서 카드로 주문하기를 누르면 또 카드로 이렇게 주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도대체 이 언제까지 주문을 받을지 참 의문이긴 한데, 지금 모델 Y를 테슬라 입장에서는 이제 물 들어올 때 노저라고 지금 이렇게 이제 가격을 좀 낮춰가지고 확 뛰어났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쨌든 지금 많이 관심을 가지고 뭐 뒤늦게도 관심을 가진 사람들도 보고 또 이제 계약을 하고, 계약을 하면 어쨌든 이 가격으로 받을 수 있겠다 생각하고 어쨌든 다들 계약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인도 날짜야 뭐 늦춰지더라도 내가 이 금액이 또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또 다시 또 못 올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어쩔 수 없이 어쨌든 계약을 자꾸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계약된 자동차 대수가 뭐 헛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이제 얼마만큼 계약이 됐는지 뭐 한 10만 대가 계약이 됐다 뭐 이렇게 말도 하지만 어쨌든 이게 지금 주문을 마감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제 누구라도 지금 이 모델 Y 전기차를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뭐 10만 명이 넘고 뭐 20만 명이 넘고 뭐 100만 명이 넘었다. 뭐 어쨌든 끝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도대체 언제까지 계약을 받을지도 참 의문이기도 하고, 이제 조금 이제 계약자가 이제 줄어들면은 이제 마감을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계약하는 것도 쉽지도 않았고, 그리고 뭐 referral code라고 해서 이 낯선 이거는 뭐 인터넷을 내가 보고 내가 유튜브에 누구의 referral code를 뭐 링크를 타고 가서 넣는 것도 저도 이제 뒤늦게 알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계약을 취소를 하고 또 다시 재계약을 하고 그런 식으로 쌩난리를 쳤는데, 뭐 이거를 처음 계약하는 사람 입장에서 옆에서 누군가 지도를 안 해주면은 이거를 뭐 잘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뭐 계약조차도 쉽지가 않습니다. 거기다가 우리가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제 되게 낯설죠. 지금 일단은 전기차 자체가 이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로 이제 넘어가고 있는 단계인데, 어쨌든 패러다임의 전환입니다. 이게 스마트폰 처음 나왔을 때랑 뭐 같은 개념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피처폰 쓸 때, 스마트폰 처음 나왔을 때 다들 적응이 어렵고, 그래서 젊은 세대들은 조금씩 어쨌든 새로 배워가면서 스마트폰을 이제 썼는데, 이제 뒤늦게 차츰차츰 이제 연령대가 올라가면서 이제 50대, 60대, 70대, 지금 70대, 80대 할머니, 할아버지도 다 스마트폰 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전기차도 앞으로 점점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로 넘어오면서 나중에는 누구라도 다 전기차를 써야 되는 시대가 오겠죠. 그 바뀌는 시점이 이 스마트폰 보급률보다는 가격대가 비싸니까 좀 더디겠지만, 그래서 지금 2035년에는 뭐 내연기관차를 생산을 안 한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 그러면은 이 우리가 스마트폰을 처음에 어쨌든 샀던 것처럼 전기차를 먼저 사가지고 나도 전기차에 빨리 적응을 한 다음에 이제 나중에 또 새로운 전기차가 나왔을 때, 더 좋은 전기차가 나왔을 때 또 갈아타야 되느냐, 이제 이런 이제 기로에 놓이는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모델 Y 같은 경우는 이제는 이제 가격대가 뭐 5,700만 원 이하대고, 만약에 보조금 이제 나오면은 5천만 원이라 치면은 보통 일반적인 우리가 수입차들이 5천만 원이 보통 뭐 엔트리급이라고 보잖아요.
그런데 뭐 4천만 원짜리 수입차도 있긴 하지만 뭐 5천만 원이면은 보통은 수입차를 다 살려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다 이제 전기차를 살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전기차에 어떻게 보면은 대중화의 이 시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 지금 모델 Y를 가격 인하한 이 시점이 이제 전기차 대중화의 이제 스타트, 그 이후에 또 가격이 점점 낮아지겠죠. 그리고 서로 경쟁을 통해서 이제 치킨 게임에 돌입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로 누가 더 가격을 싸게 이제 파느냐에 따라서 이제 판매되는 물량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지금 이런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데, 어쨌든 이게 지금 근데 불확실성이 너무 많아요. 불확실성. 일단은 보조금 불확실성. 보조금 받을지 안 받을지, 그 다음에 뭐 아직 지금 뭐 정확하게 책정이 안 됐다고 하니까 뭐 그렇다고 아예 그냥 갑자기 테슬라 이것 때문에 보조금을 아예 없애는 정책을 펼치진 않겠죠. 그래서 이 보조금도 참 문제이기도 하고, 두 번째 보조금이 또 소진됐을 때 내년으로 연기를 하고 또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느냐는 거죠. 이것도 의문이고, 그 다음에 뭐 지금 하드웨어가 지금 3.0 있고 4.0 있다는데 이게 3.0이 들어오고 그 다음 나중에 4.0으로 뒤에 차는 4.0이 들어올지 이것도 모르겠고 불확실하죠 지금. 그리고 뭐 인도 날짜, 네, 인도 날짜도 뭐 저는 8, 9월에 어쨌든 탈 수 있는 상황이 이제 지나쳤기 때문에 어쨌든 문자를 받고 문자를 받은 사람에 한해서 그게 가능한데, 저는 8, 9월 인도도 아니라서 이제는 이제 4분기가 될지 아니면 내년이 될지 이제 그것도 이제 하염없이 기다려야 되고, 그리고 뭐 일단 이런 불확실성도 문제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전기차를 샀으니까 이 연료를 갖다가 충전하는 방식이 이제 전기를 충전하는데, 우리가 집밥이라고 표현하는데 집에 충전 시설이 있어도 이제 느리게 충전하는 완속 충전을 하겠죠. 이제 완속 충전을 하는데 이 완속 충전을 꽂았다가 또 나중에 충전이 다 되고 나면은 또 차를 빼서 다른 곳으로 이동을 시켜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또 벌금을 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진짜 부지런해야지만 이 차를 갖다가 관리를 할 수 있고 이제 운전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주유소에서 5분이면은 주유를 가득 채우고 뭐 했던 사람들도 이제 전기 충전을 하게 되면서는 이제 저녁에 퇴근하고 뭐 전기 완속 충전기에 꽂아 놓고 그 다음에 아침에 출근할 때 뺀다든지, 만약에 출퇴근을 차로 안 하는 사람들은 일부러 <laughs> 내려가서 또 차를 다른 데 주차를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해야 되는 상황도 벌어지고, 그리고 뭐 급속 충전은 뭐 급할 때 또 슈퍼차저라든지 아니면 다른 급속 충전 시설을 이용해서 이용을 할 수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래도 5분이 아니에요. 얘는 빨라봐야 뭐 80%까지 뭐 한 30분은 잡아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 이런 식으로 어쨌든 여러 가지 이제 불편한 사항들이 많죠. 그리고 이게 또 기능들이 기존의 차량이랑 달라서 이게 태블릿 같이 생긴 요게 콘솔 박스 내지는 태블릿처럼 생긴 게 어쨌든 차 앞에 있는데 이 안에 모든 기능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모든 컨트롤할 수 있는 컴퓨터가 여기에 지금 다 있어서 뭐 이거를 또 사용하는 방법을 또 처음에는 익히고 배워야 되겠죠. 이게 배울 게 너무 한두 가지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 패러다임이 진짜 전기차로 넘으면서 변하는데 이 모델 Y 같은 경우는 더더욱 배울 게 더 많고, 그래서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또 뭔가를 새로운 거를 시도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이제 이런 것들이 진짜 신기하고 재미있고 뭔가 새로움이잖아요. 새로움. 예. New, 새로움. 이런 즐거움을 주는데 나는 새로운 것보다는 기존에 좀 편안함을 그냥 그대로 알고 있던 대로 나는 차는 운전만 하면 됐지, 이런 분도 분명히 있단 말이죠. 핸드폰으로 전화만 하면 됐지, 이런 사람이 있었듯이 차도 역시 운전만 하면 되지, 뭐 잘 가고 잘 서고 이러면 되는데, 또 이거는 뭐 회생제동이라고 해서 발로 컨트롤 해가지고 주행거리를 늘리고 이런 무슨 미션 과제들이 많단 말이에요. 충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전기차가 사실은 좀 이제 나이 있으신 분들은 좀 두려움의 대상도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핸드폰 초창기에, 스마트폰 초창기에 스마트폰을 갈아타는 걸 두려워했듯이 이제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데, 근데 이제 너도 나도 다 이걸 타게 되고 이제 더 이상 내연기관차가 안 나오면은 어쩔 수 없이 갈아타면은 또 뒤늦게 이제 옆에 아는 사람들을 통해서 또 배우고 하겠죠. 핸드폰 또 배우고 했듯이 이제는 또 자꾸만 새로운 걸 또 배워야 되는 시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래저래 지금 모델 Y를 기다리면서 여러 넋두리를 조금 제가 늘어놔 봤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황당함은 어쨌든 뭐 저도 이렇게 황당함을 이제 느끼고 있지만, 이제 첫 전기차를 구매하시는 분들, 특히나 이 테슬라 전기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저랑 비슷한 그런 느낌을 가질 것 같아서 이번에 조금 영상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 넋두리 아닌 넋두리를 다들 갖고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시간이 지나면은 어느새 차가 내 앞에 와 있겠죠. 이제 그날을 기다리며 뭐 좀 기다리는 방향으로 해야 안 되겠습니까? 그리고 뭐 기다림이 좀 길어지면은 또 다른 차들이 또 이제 경쟁적으로 가격을 내리고 해서 또 이제 또 다른 차들이 또 눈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입장에서는 이 계약자들이 마음이 돌아서기 전에 빨리 출고를 해줘 가지고 이제 다른 이제 차들과 다른 브랜드 회사들이 가격 정책을 펼치기 전에 빨리 어쨌든 뭔가 조치를 취해야지 이제 기존의 계약자들을 놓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테슬라가 어쨌든 그거를 좀 잘 했으면은 하는 바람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정책도 보조금 정책이나 이런 것도 좀 잘 풀렸으면 하는 마음은 있습니다. 어쨌든 뭐 기다려야지요. 별 수 있습니까? 네, 여러분도 같이 좀 잘 기다려 주시고 뭐 기다림이 좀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길어져도 같이 기다린다는 <laughs> 마음으로 기다리는 방법 말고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